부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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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럼쟁이 토마토, 부끄럼쟁이 토마토.
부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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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럼쟁이 토마토, 부끄럼쟁이 토마토, 부끄럼쟁이 토마토. 뭐가 뭐가 부끄러웠니? 먼저 인사하지 않아요. 엄마 뒤에 숨어버려요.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. 얼굴이 빨개져요. 또 다시 시작. 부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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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럼쟁이 토마토, 부끄럼쟁이 토마토, 부끄럼쟁이 토마토. 뭐가 뭐가 부끄러웠니? 먼저 인사하지 않아요. 엄마 뒤에 숨어버려요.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. 얼굴이 빨개져요. 또 부끄부끄.
난 유령이다. 눈 내리기. 아, 저기요, 그만해주세요. 전, 난 유령이니까 잡아먹을 수도 있다. 이제 위험해주세요. 위험해주세요. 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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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파, 아파, 아파. 아야. 눈이 와요. 얼른 해주세요. 다다다다다다다다. 눈이 와요.
엄마가, 엄마가,
당연하지. 그리고 얼굴 잡고 <laughs> 눈도 눈 크고 있다.
엄마가 대신 해주세요. 엄마가 대신 해주세요. 엄마가 대신, 엄마가 대신 해주세요.
뭐 하는 거야?
엄마, 나 기분하면서 사고 있어.
이럴 때 친구들 앞에 노래할
아, 어,
엄마도 올래?
때도 신나게 춤을 출
음.
왜 엄마는 내가 몰래 하면 아니라고 하는 거야?
때도 할아버지가 칭찬할 때도 예쁘다 예쁘다 할 때도 엄마가, 엄마가, 엄마가 엄마가 대신 해주세요.
응? 엄마, 엄마,
엄마가 대신 해주세요.
응?
엄마가 대신
못생겼어?
응.
엄마가 대신 해주세요.
진짜 멋져지네. 누나가 피부 헤어샵에 가니까 진짜 멋져지네.
한 번만 친구들에게 소개할 때도 장난감 가지고 놀 때도 선생님에게 인사할 때도 궁금해 질문을 할 때도.
아, 피부 관리샵. 미안. 마사지도 잘하네.
토마토야, 엄마가 다 해주는 건 좋은 게 아니란다.
이나, 나 자고 하는 거 깜빡하지 않았지?
토마토도 용기를 내면 할 수 있어.
깜빡하지 않았어.
나도 친구들이랑 춤추면서 노래하면서 신나게 놀고 싶은데, 그런데, 그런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
아.
눈이 내려줘! 너 그만해라. 너 어디 갔냐? 그만해라. 어디 가느냐? 고생했어, 고생, 고생했다, 고생했어.
엄마 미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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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끌.
고생했다, 고생했어, 안녕.
얘들아, 왜 이렇게 뛰어다냐?
뛰는 거 아니에요. 미끄러는 거예요. 선아야, 응, 뒤로 가봐. 엄마 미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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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끌.